레알 실화냐? 대박. 걔가 데이트 취소하고 수련회 온다네? 자, 걔 신청서.
선장님은요?
나야 취소할 <laughs> 데이트가 없지. 그딴 걸 질문이라고 하니?
감사합니다. 아... 갑자기 말씀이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겠다 싶어서요. 혹시 혹시 장준현 형제가 갑자기 안 간다고 한 거 아세요?
준현이 쉑.
수련회 갑자기 안 간다고 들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순장으로서 마음이 아픈데 이유는 말 안 할 겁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너가 사랑하는 마음이도 간다던데 아니면 새로운 베이비를 발견하셨나?
예, 그렇습니다.
성질 독고무지 마 진짜. 언제까지 피해 다닐 건데? 수련회는 왜 안 가는 건데? 맛있는 식사에 장소도 짱 좋은데 대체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건데? 대답해! 또 설거지 하라고 할까봐 그래?
생각하시는 이유 아닙니다. 마음이 변했습니다. 변한 마음을 설명할 재주는 없습니다.
이러지 마. 거기서! 장준현! 거기서! 수련을 통해 너의 참된 드림을 알 수 있다고! 곧 수련회야. 준비를 서두르자.
네.
그럴 수 없다. 너희 수련회에 아무도 참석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.
누구시죠? 누군데 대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지금?
입 닥쳐! 어둠의 세력의 명예를 걸고 너희들의 수련회에 단 한 명도 못 가게 하겠다.
우와, 너무 무섭다.
좋아. 우리의 백은 하나님이야. 반드시 이번 수련회에도 함께 하실 거야.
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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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나요? 아, 여기 방글라데시인데 아, 잘 들리나요? 중기 너는 왜 핸드폰 연락을 안 받고 무전기로 연락하게 하냐? 아무튼 아무튼 여러분, 두암 청년 여러분, 아, 지금 여러분 어둠 세력이 여러분들 많이 방해하고 있어요. 알바, 공부, 연애, 아, 이거 하고 싶다. 아무튼 이런 것들 다 사단이 주는 막 방해 세력이에요. 아, 수련회 못 가도록 막 사단이 막 공격하고 있는데 여러분 정신 차려야 돼요. 수련회를 향해서 마음을 모아서 우리 기도하고 힘을 모아야 될 때입니다. 우선순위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기도를 무장하시고 함께해요. 합시다.
다들 수련회에 기대감이 있습니까?
네? 확실한 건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가자고 하면 뺀질거리고
복잡한 이야기는 됐고 전원 참석인지 아닌지만 대답해요. 팀장으로서.
모두 갈 수 있어요.
그럼 같이 독려해요.